아, 국민 여러분, 뭐 연일 들려오는 안 좋은 소식들이 예, 많이 들려옵니다. 아, 또 뭐 대한민국도 그렇지만 북한에도 이변이 있습니다. 아, 김정은이가 뭐 수술을 해서 뭐 급사를 급사를 했느니, 또 어떤 사람들은 뭐 또 뭐 사고로 그랬느니, 뭐 폭탄이 터져서 뭐 사고로 그랬느니 하면서 여러 가지 아, 낭설을 낭설인지 진실인지 모르지만 어쨌든 여러 가지 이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습니다. 그러나 그 김정은은 신축일주입니다. 신축일주인데 김정은이는 지금 귀신에 걸려 있습니다. 아, 김정은이가 아, 올해 경자년인데 신축의 경자에 천간에 경이 하나 들어있죠. 그리고 또 경진달에 화가 있습니다. 그럼 벌써 경이, 이 금이 세 개죠. 천간에. 근데 이 금은 천간에 있는 사람은 사람인데 배신자들입니다. 김정은은 아마 배신을 당한 운입니다. 이번 달 삼월, 음력 삼월 달과 사월 달은 배신을 당하는 운이라, 아, 급살보다는 아마 배신으로 아마 죽은 것 같습니다. 아마 이 이번 달과 다음 달에는 배신을 당하는 운이기 때문에 아마 올해 만약에 당했으면 음력 어, 그, 어, 칠일 날, 팔일 날 아니면 십칠일, 십팔일 날, 이번 달에 양력으로 십칠일, 십팔일 아마 아, 경이 네 개 모이는 그 날, 그날에 아마 당했을 겁니다. 일단 김정은이가 아, 죽으면 아, 북한도 걷잡을 수 없이 소용돌이를 치게 됩니다. 북한은 국군이 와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어, 북한 사람들은 오히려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. 남한은 어, 남한도 올해 팔월 십오일이 되어야만이 운기가 들어오기 때문에 아마 상반기는 좀 고생을 하겠지만 하반기가 되면은 조금 나아질 것이나, 아, 국가적으로는 안정해질 것이나 경제적으로는 아니겠죠. 경제적인, 경제는 아마 최악의 길로 갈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모든 국민들께서는 대비를 해야 되고, 일단 김정은이 같은 경우에 아마 그 배신을 당할 운이라 아마, 아마 살해를 당했을 수도 있습니다. 그 점 명심하시고, 아마 북한이 그렇게 되면 아마 변화가 있을 것이라 아마 큰 그 전쟁의 위험은 아마 크지 않을 것이라 봅니다. 어쨌든 그 두 우리 민족, 우리 민족들이 다 편안하게 돼야 되는데, 이 지도하는 사람들이 전부 보면은 개인 사리사욕, 남을 짓밟고 국민을 짓밟고 권력, 권력욕에만 찌들어 있는 사람들이라 이 우리 중생들을 올바르게 인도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. 대한민국도 그렇고 북한도 그렇고 이제는 좀 달라져서 이 사람들이 정신을 차리고 우리 국민들을 올바르게 이끌어서 대한민국도 올바른 시스템을 갖추어서 정말 우리나라가 잘 살 수 있고 세계적인 그 민족으로 어, 세계를 리드할 수 있는 그런 민족으로 이끌어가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